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 이론을 쉽게 실무로 풀어보는 김종곤 TV의 김종곤입니다. 오늘 차 안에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저는 두 가지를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할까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저희 채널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방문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 구독자가 38,000명이 넘었는데요. 여러분들과 전기 또는 시설에 관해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길을 만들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크신 사랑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개인적으로 바쁘다는 핑계로 여러분들 댓글을 일일이 답을 달하지 못한 점, 그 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께서 주신 질문 내용인데요. ZCT는 Zero Phase Current Transformer입니다. 이 영상 변류기의 3상 4선식 같은 경우에는 네 가닥이 관통이 돼야 된단 말이죠. L1과 L2와 L3, 그리고 중성선이 관통을 해야 되는데, 만일 이 중성선을 관통을 시키지 않으면 감지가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그 질문 하단부에 제가 답글로 영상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이제서 이 답을 드리는 것을 많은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주신 댓글 되도록이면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바랍니다. ZCT는 CT하고 생긴 것은 비슷하게 생겼죠. CT는 Current Transformer죠. 하나의 전선에 CT를 설치를 해서 그 전선에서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을 읽는 것이죠. 대전류를, 우리 전류를 직접 전류계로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전류를 소전류로 만들어서 하나의 전선을 관통을 시켜서 그 전류를 읽는 것이 CT고요. ZCT는 단상은 두 가닥을 다 집어넣죠. 그 예로 누전 차단기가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죠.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에 의해서 들어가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합은 제로가 된다. 그러니까 들어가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는 같아야 된다. 그 원리를 이용을 해서 누전 차단기는 들어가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두 선의 차이가 나면 차단기를 트립시키는 원리고요. 3상 3선식은 세 가닥의 전선을 그대로 ZCT에 관통을 시키고요. 3상 4선식은 네 가닥의 전선 L1, L2, L3 그리고 중성선, 이렇게 네 가닥의 전선을 관통을 시키는 거죠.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3상 4선식의 중성선을 빼고 ZCT에 관통을 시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3상 4선식은 L1과 L2, L3가 각각 위상이 120도죠. 이 120도의 벡터의 합이 제로가 되는 것이죠. 그 제로 되는 포인트가 바로 중성선을 묶어냈고요. 이 중성선도 결론적으로는 부하가 연결됐을 때는 전력선이 되기 때문에 빼서는 안 됩니다. 자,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3D 그래픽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ZCT에 대한 공부도 해보고 이 3상 4선식에서 왜 중성선이 ZCT에 관통이 안 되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수변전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수변전실의 저압반에 있는 ACB 등 후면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저압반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저압반을 보시게 되면 이 busbar, 이것이 busbar죠. 이 busbar가 각각의 색깔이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시는 내용과 약간 다르죠. 이 건물은 오래전에 지은 건물이기 때문에 원래는 L1, L2, L3, L3 그리고 N선, N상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됩니까? 갈, 흑, 회, 청 이렇게 돼야 되죠. 예전 건물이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꾸 여러분들께 이렇게 선 색깔을, 상별 선 색깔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빨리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외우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remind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이 L1 busbar, 이곳이 L2 busbar, 이곳이 L3 busbar, 그리고 중성선이 될 거고요. 그 하단부에 있는 이 빨간색들 있죠. 이것은 전압계로 가는 것입니다. L1과 L2, L3 각각의 전선이 PT로 가든지 아니면 직결해서 전압계로 가죠. 전압이 높으면 PT를 거치고요. Potential transformer죠. 계기용 변압기입니다. 전압이 높을 때는 계기용 변압기를 쓰고요. 저압반일 경우에는 바로 전압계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VS를 거쳐야 되겠죠. VS를 거쳐서 전압계로 갑니다. 보통 우리가 표기를 할 때 전압계로 가는 부분은 이렇게 적색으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1차죠. 약간 내려가게 되면요, 윗부분의 busbar와 밑에 부분의 busbar가 나눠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부분, 이 부분이 ACB, Air Circuit Breaker죠. 기중 차단기입니다. 이 기중 차단기는 이렇게 1차 단자와 2차 단자를 연결을 하거나 또는 차단을 하죠. 그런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이 ACB고요. 이 ACB 하단부에 조금 내려오게 되면 이 황색의 네모난 부분 있죠. 요 부분이 CT입니다. 그래서 CT1번, CT2번, CT3번이고요. 이 CT에는 각각의 배율대로 이렇게 접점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접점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전류계로 가겠죠. 암페어 메타로 갑니다. 이 암페어 메타로 가는 이 CT는 L1 busbar, L2 busbar, L3 busbar에는 있지만 중성선에는 없다라는 거, 이 부분도 한번 봐두셔야 되겠죠. 자, 판넬을 따고 쭉 이렇게 전기가 내려옵니다. 자, 밑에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이 요 후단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MCCB 배선용 차단기가 있고요. 당연히 이 부분도 배선용 차단기가 앞에 있겠죠. 지금 요 피스들이 보면 배선용 차단기가 취부된 거예요. 배선용 차단기, 이걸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이 배선용 차단기에 이렇게 있겠죠. 있으면 1차를 이 busbar에서 ACB 후단에서 이렇게 받겠죠. 후단에서 받으면 배선용 차단기를 거쳐서 L1, L2 그리고 L3의 전선이 관통을 하지요. 이 부분, 하얀색 부분이 뭐라고 했어요? 중성선이죠. 그래서 중성선이 지나는 요 부분이 바로 ZCT입니다. 이 ZCT는 K와 L 단자로 연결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곳에 네 가닥의 전선이 지나가는 것을 알 수 있죠. 밑에도 한번 볼까요? 밑에 부분도 L1, L2, L3 2차 단자가 지나가고요. 그리고 중성선에서 지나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전선, 윗부분 볼까요? 윗부분 중에서 중성선이 됐든 L1이 됐든 L2가 됐든 L3 중에서 어떤 라인의 한 가닥이 누전이 되게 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에 의해서 전류가 발생되고요. 누전되는 만큼 전류가 발생이 되고 그 발생된 전류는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자기장이 발생이 되면 이 자기장을 요 ZCT가 읽고요. 이 읽은 시그널은 요 부분에 K와 L 단자로 ELD, Earth Leakage Detector, 누전 경보기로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3D 그래픽을 통해서 ZCT가 무엇이며 어떠한 원리로 동작을 하고 이 ZCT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이 ZCT가 감지하는 동작 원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보기 전에 제가 3D 그래픽으로 만들어 놓은 이 배전반과 그리고 분전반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보시게 되면 L1, L2, L3 그리고 중성선이 있지요. 이 오른편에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이 윗부분을 단자대라고 그러죠. 그 하단부에 중간에 있는 것이 바로 MCCB, Molded Case Circuit Breaker죠. 배선용 차단기가 될 거고요. 그 하단부에 있는 이 부분이 ZCT입니다. 그리고 이 ZCT와 K와 L 단자 두 개의 단자로 연결된 누전 경보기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이렇게 원형으로 그리는 이 부분, 단자대와 배선용 차단기 ZCT와 이 누전 경보기가 한 세트로 있는 곳은 이곳을 상가라고 제가 정한다라면 이 상가의 지하나 또는 지상에 있는 변전실에 있는 저압반에 있는 판넬에 설치되어 있는 이 ZCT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원형으로 가리키는 부분은 변전실의 저압반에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따라서 왼편에 있는 이곳을 저는 세탁소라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탁소에는 세탁기 1번, 세탁기 2번, 세탁기 3번의 이 세 대의 세탁기가, 이 세탁기는 각각의 이 누전 차단기, 누전 차단기 1번, 누전 차단기 2번, 그리고 누전 차단기 3번에 각각의 전원을 받고 있고요. 이 누전 차단기는 다시 이 메인 배선용 차단기에서 갈, 흑, 회, 청의 380V 3상 4선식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변전실에 있는 저압반에 설치되어 있는 판넬을, 저압반 판넬을 말하고요. 이 왼편에 있는 것은 바로 그 세탁소에 있는 분전반과 그리고 분전반에서 분기에서 나가서 각각의 세탁소에 전원을 공급하는 누전차단기 1번, 누전차단기 2번, 누전차단기 3번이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 접지 busbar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은 이 파란색의 중성선이죠. 이 파란색의 중성선은 이렇게 플라스틱 위에 떠 있습니다. 이 판넬에 붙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 접지는 지금 이렇게 동busbar로 돼 있어서 이 철판인 이 분전반의 철판에 딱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접지는 이 분전반의 철판 바닥과 연결되어 있고요. 중성선은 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어떻게 해서 이 부분이 전원이 공급이 되는지 전원 공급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방식은 380V 3상 4선식입니다. 3상 4선식은 L1, L2, L3 중성선이죠. 그래서 L1과 L2를 전압을 재면 380이 나오고요. L2와 L3를 전압을 재면 380이 나오고 L1과 L3를 전압을 재도 역시 380이 나오고요. 이것을 선간 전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L1은 갈색, L2는 흑색, L3는 그리고 중성선은 청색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은 2021년 1월 달부터 KEC 규정에 의해서 색깔이 정해진 것이죠. L1과 L2와 L3 각각의 전압이 걸리는 것은 380V. 이 380V를 우리는 선간 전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L1과 N을 연결을 하면, 중성선을 연결하면 상전압 220V겠죠. L2와 N을 연결해도 220V, L3와 중성선 N을 연결해도 220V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TB라고 그러죠. TB는 터미널 블록입니다. 마치 시외버스 터미널에 버스가 나란히 서 있는 것처럼 생겼다 해서 터미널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자체를 블록이라고 그러죠. TB는 단자대라고 합니다. 이 단자대는 L1, L2, L3 전원 부분과 그리고 이 하단부에 있는 분전반을 연결해 주는 것이죠. 위로 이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자대에서 각각 연결된 것은 MCCB죠. 이 MCCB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Molded Case Circuit Breaker죠. 배선용 차단기입니다. 배선용 차단기는 L1, L2, L3를 각각 이 하단부에 전원을 이 knob를 위로 올리게 되면 연결이 되고요. off로 하게 되면 차단이 되죠. 그래서 L1은 L1 하단부로 2차로 연결되고요. L2는 이 하단부 연결되고 L3는 이 하단부 2차에 연결되죠. 어떻게 했을 때? 차단기를 올렸을 때. 그리고 우리가 이 중성선이 차단기를 올리면 끊어지느냐 끊어지지 않느냐라는 그런 여러 가지 의문이 있었죠. 당연히 차단이 됩니다. 중성선도 차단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으로 이제 ZCT가 이렇게 있죠. 이 ZCT는 Zero Current Transformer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L1, L2, L3 그리고 중성선을 이 ZCT 안에 관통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전선에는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에 의해서 들어가는 전류의 합과 나오는 전류의 합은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이 L1과 L2와 L3와 그리고 중성선에 들어오는 전류가 각각 같을 때는 이 ZCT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동작을 하지 않다가 만일 이 네 개의 선 중에서 하나라도 지락이 발생이 되거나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되게 되면 그 누설 전류가 발생되는 양만큼의 벡터의 차의 합의, 벡터의 합이 이상이 생기게 되면 이곳에 그 누전이 되는 만큼의 지락전류가 여기 나타나고요. 이 지락전류, 이 전류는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자기장이 생기고요. 이 자기장을 ZCT에 있는 코일이 읽어서 이 전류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기 K 접점과 L 접점을 통해서 누전 경보기를 통해서 이곳이 전달이 되는데요. 이렇게 전달된 누전 경보기에 전달된 신호는 이곳의 접점을 통해서 전달이 되죠. 그러면 누전 경보기가 경보를 울림으로써 이곳에 근무하는 안전관리자나 또는 근무자에게 지금 이 해당 분기라인에 누전이 발생되고 있으니까 처리를 하세요라는 경보를 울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서 누전이 형성이 되는지, 누전이 발생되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왼편에 있는 것이 세탁기인데요. 이 각각의 세탁기는 누전 차단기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메인 배선용 차단기에서 전원을 받게 되면 L1, L2, L3 중성선, 역시 색깔은, 이 busbar의 색깔은 적색, 흑색, 그리고 회색, 청색으로 되어 있고요. 1번 누전 차단기는 L1 단자 하나와 중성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222 2차로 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 누전 차단기는 L2 흑색이죠. L2의 흑색 하나와 그리고 중성선이 연결됨으로써 2번 누전 차단기에도 220V가 공급이 되죠. 그리고 3번 누전 차단기에는 갈색 회색이죠. 이 회색의 busbar에서 하나 따고 그리고 중성선에 하나 땀으로써 이곳에도 역시 220V가 공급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이곳에 380의 동력을 공급한다면 L1과 L2와 L3 세 가닥의 전선을 배선용 차단기에 연결하게 되면 380이 공급이 되겠죠. 이렇게 L1, L2, L3에서 동력을 공급받는 그 전압을 선간전압이라 하고요. 그리고 이 중성선을 각각의 L1과 L2, L3의 각각의 중성선과 이렇게 누전차단기 1번, 누전차단기 2번, 누전차단기 3번으로 공급하는 것을 상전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왼편에 가시게 되면 이곳이 세탁기의 회전자입니다. 그리고 권선이 있죠. 이 권선에 전선이 이렇게 핫선이 들어가서 중성선으로 돌아 나오죠. 이곳에 보면 당연히 중성선이겠죠. 1번 세탁기는 정상입니다.
자, 2번 세탁기도 지금 아무런 코일에 이상이 없습니다. 이 정력회전하는 것은 세탁기가 빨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번 세탁기도 문제가 없는데, 이제 문제는 3번이 세탁기가 문제가 되는데요. 이 3번 세탁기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지금 이곳에 제가 임의로 이 그래픽에 누전이 되는 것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지금 3번 세탁기 코일 쪽에 누전이 발생하게 되면 세탁기 1번의 접지, 세탁기 2번의 접지, 세탁기 3번의 접지가 각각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접지로 보호도체로 연결이 돼서 이 분전반의 접지 부스바에 연결된 것을 알 수 있고요. 아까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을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으로 지금 3번 세탁기에 누전이 발생하게 된다라면 이 발생된 지락전류가 이렇게 흘러서 지금 이 부분이죠. 이 3번 세탁기의 접지를 통해서 전류가 새는 거죠. 물이 새게 되면 누수고 전기가 되면 새면 누전이 되는 것이죠. 1번 세탁기 쪽에 1번의 누전 차단기에 3A가 들어간다 하고요. 그리고 2번의 세탁기에 3A가 들어가고 3번의 세탁기에 3A가 들어갔는데 이곳에 코일이 누전이 발생이 되어서 1A가 이렇게 지락으로 땅으로 흘러간다라면 돌아가는 전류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2A가 되겠죠. 이 2A의 누설 전류가 각각의 3상 4선식의 L1, L2, L3의 차이가 얼마만큼 나죠? 1A 차이가 나죠. 그 1A만큼의 전류의 자기장이 지금 이렇게 따라 흐르는 겁니다. 이렇게 따르면 차단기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차단기가 내려가 있으면은 이게 경보가 울리지 않겠죠. 하지만 이 차단기가 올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 흘러 들어간 누설 전류는, 이 전류는 다시 이 busbar를 통해서 L3죠. 당연히 이 부분이 누전 차단기의 3번은 L3 이 회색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간 전류는 이렇게 1차의 배선용 차단기, 지금 그림을 제가 좀 잘 못 그렸죠. 이 그림이 사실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차단기에 <laughs> 올라갔어야 되겠죠. 다음에는 차단기에 올린 그림을 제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누설 전류는 이렇게 2차에서 1차를 타고 가서 이 전선을 따라가는 것이죠. 이 전선을 따라서 쭉 흘러가게 돼 있죠. 이 흘러가는 누설 전류는 계속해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기는 분전반이니까 이제 배전반으로 흘러가겠죠. 배전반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배전반에 이렇게 흘러 들어간 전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ZCT를 지금 관통을 하게 되죠. 이 ZCT의 선 중에서 지금 이 L3의 전선, 이 L3의 전선이 자기장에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이곳을 감지를 하게 되면요, 이곳에 전류가 부족하게 되면 이 3상 4선식의 L1, L2, L3 중성선의 위상이 깨지고요. 위상이 깨지면서 이 L3의 자기장이 발생이 되면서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자기장이 발생하게 되면 이 코일이, 이 ZCT의 코일이 이 자기장을 읽는 것이죠. 이렇게 읽은 자기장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K와 L 단자를 통해서 이 누전 경보기로 경보를 주게 되면요, 만일 이 ZCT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쭉 있다라면 이 ZCT가 1번 회로와 연결되어 있다면 이곳에 빨간 불이 전멸되면서 경보가 울리는 것이죠. 이것을 누전 경보기가 표시를 해주게 되면 이 누설된 전류는 MCCB 배선용 1차 차단기를 거쳐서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MCCB의 1차에서 다시 흘러서 어디까지 가느냐? 변압기까지 흘러 들어와서 옵니다. 그래서 이 누설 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전류가 다 땅으로 샌다고 생각하시지만은 일부는 땅으로 새고요. 나머지는 변압기를 돌아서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경보가 울리게 되면 꼭 그 원인을 찾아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분께서 주신 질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서 이제 결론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네 가닥의 전선 L1, L2, L3 중성선이죠. 이 네 가닥 중에서 우리 구독자님 말씀대로 이렇게 중성선을 빼게 되면 이것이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결론적으로는 L1, L2, L3는 핫선이죠. 이곳에 380이 흐를 수 있는 전력선이고요. 이 중성선은 L1과 L2가 120도의 위상, L2와 L3가 120도의 위상, 그리고 L1과 L3가 또 120도의 위상을 가지고 있는 그 벡터의 합을 묶어서 중성선을 만들어낸다고 그랬죠. 그래서 평소에는 이곳에는 전기가 없지만 이렇게 부하가 연결되게 되면, 이곳에 부하가 연결되면 중성선이 부하가 연결되는 순간 전력선이 되기 때문에 L1과 L2, L3 그 중성선은 똑같은 전력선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L1과 L2, L3 그리고 중성선이 부하가 연결되지 않았을 때는 이 중성선은 전기가 흐르지 않는, 소위 우리가 뭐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중성선은 만져도 전기가 안 온다. 위험한 생각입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이곳에 전기가 흐르지 않지만 부하가 연결되는 순간은 L1과 L2, L3 중성선은 똑같은 전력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중성선도 이 ZCT 안에 관통을 시켜야 됩니다. 구독자께서 귀한 질문을 주셔서 저 또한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요. 여러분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주신 댓글을 되도록이면 답글을 영상으로 또는 댓글로 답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뵐 수 있는 김정곤 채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